뭐하고 놀래?
뭐하고 놀까요?
놀궁리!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이 세상에는요, 음식을 콜라보레이션해서 먹으면 정말 맛있는 음식들이 엄청 많을 것 같아서 저희가 한번 새로운 음식들을 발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음식은요, 이 앞에 보시는 김치찌개와 각종 튀김들, 순대 한번 콜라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튀김을 지금 이 끓고 있는 김치찌개에 넣을게요.
네.
과감하게 나는.
순대도.
네, 이 찌개 끓는 소리가 너무 좋다.
그죠. 날씨도 추운데 저번에는 선배님이 먼저 드시니까 오늘은 가위바위보해서 먹어요.
그래, 안 내면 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김말이.
아!
김말이, 알지?
튀김의 꽃.
맛있어.
아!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넌 이제 순대 먹어야 돼. 응.
음,
아, 진짜로?
맛있어요. 나, 어, 어. 뭔 느낌인지 알겠어. 맛있다.
먹자.
<laughs> 좋아요.
<laughs> 어, 어, 자.
아, 맛있다.
아, 순대 궁금해. 먹어봐.
근데 맛있어요.
음. 음.
맛있죠?
음. 오징어다가 오징어.
오징어죠.
음. 김치찌개니까, 어.
김치를 올려 먹어야겠다.
자, 받아. 밥에다 바로 나는. 와.
이렇게 해서.
무슨 전골 같아, 맞지?
맞아요.
와. 오징어.
아, 근데 진짜 너무 맛있다.
새우, 새우 먹어봤어?
방금 새우였어요.
어. 야, 새우.
와, 새우. 와, 김치 잘 익은 거 봐. 이거는 가위로 같은 걸로 짜, 잘라 먹으면 안 돼.
손으로.
음, 뜨거우니까
<laughs> 아니면 젓가락으로.
순대를 이렇게 이렇게.
그쵸. 하나면 섭하지.
음. 얘를, 자, 숟가락에 밥을 좀 이렇게 얹어. 순대를 이렇게 안에 내장에 이렇게 내장시키는 거야. 그 위에 코팅을, 포장을 이렇게 딱, 딱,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와, 이거 뭐지?
맛있죠.
와, 이거 뭐지 이거? 와, 이거.
또.
와, 이거.
아, 뜨거워.
와, 이거 진짜 맛있네.
그게 오징어다.
와, 어, 이거 오징어. 오징어 도전할게.
오징어 도전하세요.
오징어가 지금 완전 촉촉해.
순대 내장 쪽을 먹어야겠다. 다 먹었다 보니까. 간과 내장.
어떻게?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어, 어. 와, 김혜자 선생님처럼
음!
돌 씹는 것 같은데?
순대 내장 있잖아요.
아, 아. 난 이거 요렇게. 면처럼. 와.
맛있죠?
오징어. 아, 오징어 맛있네. 고구마.
간? 진짜 별미다, 별미.
아,
이 맛이 잘 융화가 된다는 게 신기해.
그죠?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응. 불 켜.
불?
어. 왜냐면 후식을 준비했어.
갑자기야.
어, 불 켜.
불?
응. 응. 내가 준비한 후식은 핫도그. 찌개 넣어서 한번. 근데 끓일 수 있지?
아, 그럼 좀 남겨줬어야 되는데. 애를 위해서.
아, 스며드는 거 봐.
<gasps> 김치 국물 먹잖아요. <laughs>
와, 촉촉해지고 있다, 진짜. 와, 보이지? 먼저 먹어.
선배님 먼저 드세요.
<laughs> 아까 내가 먼저 먹었잖아.
네?
아이고. 이번에는 진산에 먼저 먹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복! 복!
오케이.
<laughs> 오, 근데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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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녀석?
그러잖아. 장난 아니지? 무슨 케이크처럼 됐지?
좀 궁금증을 유- 유발하네. 좀 많이 깼나? 보이시죠?
알았어, 내가 먹을게.
뜨거워요, 선배님. 김 장난 아니에요, 지금. 솔직한 표정 지어주셔야 돼요. 거짓 표정은 안 돼요.
저희가 오늘 준비한 김치찌개와 각종 튀김, 순대와 내장 같이 끓여서 먹어봤는데 어땠어?
아, 저는요, 이게 진짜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응.
한 지금 냄비 안에 반은 순대, 반은 튀김이었잖아요. 근데 맛이 진짜 확실히 다른 거예요, 이쪽.
음. 어,
솔직히 순대를 먹고서 느낀 건 순댓국스러운 느낌도 있었거든요, 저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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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순댓국. 그래서, 오! 저는 순댓국 좋아하니까. 그래서, 아, 이건 좀 살짝 먹어본 듯한 느낌이다. 이건 맛이 없을 수 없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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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라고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튀김을 먹는데, 이게 진짜 신세계예요, 선배님.
튀김이.
튀김 쪽이 솔직히 그 살짝 짬, 짬뽕 좀 생각했어요.
<laughs>
<laughs> 얘는 처음부터 끝까지 저한테 실망을 주지 않았어요.
어,
골라 먹는 재미가 있으니까 일단.
어, 맞아, 맞아, 맞아.
하, 이게 치킨은 그때는 하나였지만 얘는 막 오징어 있고 김말 있고 전 너무 좋았어요.
음.
두부, 그리고 두부에 김치에 이렇게 싸 먹었을 때도 맛있었고 전 베스트였어요.
점수를 한번 매기자면 십 점 만점에
아, 점수요. 십 점 만점에 칠 점?
음. 칠 점.
음.
어.
왜 칠 점 줬는지 <laughs>
<laughs> 그럼 네 스스로 질문해. <laughs>
이게 순대가 <laughs> 순대국스러워서 이거 멘트 생각하고 점수 매긴 거란 말이에요.
아, 아, 좀 익숙했다 이건가?
예, 예, 예.
음, 음, 음.
너무 순대 쪽은 너무 익숙, 그 순대국스러웠다. 하지, 그러니까 솔직히 따지면은 튀김이 칠 점을 다 먹은 거죠.
아, 순대 빵점이야?
<laughs> 그거까지는 아니고 그냥 표현을 해본다면 그런 느낌이죠.
어, 이게 나는 먹으면 먹을수록 건더기가 이제 원래 김치가 많아야 되는데 다른 건더기들이 많아졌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거 김치찌개 같지가 않아.
어, 맞아요.
어, 나는 좀 어떤 전골을 먹는 것 같았어. 전골.
오.
어, 김치가 그냥 메인이 아니라 같이 이제 함께 어우러져가지고 끓인 전골 같았어.
음.
그래갖고 나는 뭐 순대가 익숙하고 뭐 튀김이 뭐, 뭐 생소하고 이런 것 때문에 점수가 뭐 높아져 낮아지고가 아니라 이거의 재탄생인 것 같아 그냥.
음. 아.
어, 나는 이 음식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추천을 해주고 싶어.
아, 맞아. 강추.
음, 김치찌개가 별미 중에 별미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 강력하게 추천을 한번 하고 싶습니다. 나는 십 점 만점에 팔 점
만점에 팔 점?
삼!
삼은 뭐예요?
<laughs> 너가 쳐다보길래.
삼은 뭐냐고요? 왜 자꾸 점수 다 점에서 이렇게 만드시냐고요?
<laughs> 어? 팔 점 삼!
아, 진짜.
자취생이나 이런 분들이 떡볶이나 뭐 이렇게 배달 음식을 많이 시켜 먹잖아. 순대가 남고 튀김이 남는다고 버리는 것도 아깝고 갖고 있어봤자 또 안 먹어.
맞아, 맞아요.
어, 그 차갑게 식은 뭐 튀김 그것도 다시 전자레인지 데펴도 맛도 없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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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근데 이제 김치찌개 같은 거 좀 포장해갖고 와가지고 집에서 살짝 끓여 먹을 때 그거는 십 점 만점 십 점 드릴 수 있을 정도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맞아, 맞아. 아, 맞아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김치찌개 뭐 끓이는 거 솔직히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요?
맞아, 맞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준비한 우리 핫도그 우리 후식군에게 대해서 <laughs> 얘기를 좀, 어, 핫도그, 어, 핫도그군 얘기를 드리자면, 핫도그군은 너무 빵이 많아.
아, 저 친구요? <laughs> 아, 저는 그리고 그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뭐?
핫도그 군은 김치찌개와 만나도 핫도그 군이 이기는구나.
어. 맞아.
<laughs>
맞아, 맞아. 핫도그 맛이 세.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어? 이렇게 시작됐다가 한 세 번 씹으면 그냥 핫도그야.
맞아요.
그냥 바삭한 식감 없앤 핫도그. 다른 음식한테 다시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
<laughs> 그죠?
맞지?
저도 그 생각 살짝 하긴 했어요.
어. 어, 그래갖고 핫도그는 김치찌개와 콜라보 하는 거는 저는 이 점 드리겠습니다. 이 점.
아, 이 점이요?
어, 바삭바삭한 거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 그런 핫도그 먹더라. 편의점에서 전자레인지 돌리는 핫도그 이런 거 있지. 어, 그거는 바삭바삭하지 않고 좀 약간 빵 같잖아.
음. 아, 맞아요.
어.
핫도그 군에게 저는, 아, 선배님 이 점 줬어요?
어.
일 점!
<laughs> 아, 일 점. 일 점은 수정.
어, 일 점.
아, 일 점. 근데 솔직히 말해서 핫도그 맛있어요.
맛있어.
핫도그가 맛있어.
어. 어.
그래서 저는, 어, 영 점 오 점. <laughs>
<laughs> 왜 영 점 오 점 줬어?
핫도그, 핫도그 맛있었으니까.
맛있었으니까 그냥. 아, 근데 콜라보는 아닌 것 같아.
아, 맞아요.
핫도그는, 어, 핫도그는 좀 비추. 어, 추천하고 싶지 않고, 순대랑 튀김을 다 넣어서 먹으라는 얘기가 아니라요. 튀김이 있으면 튀김만 넣어도 될 것 같아.
맞아, 맞아요.
순대가 있으면 순대만 넣어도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김치찌개와 각종 튀김 그리고 순대 콜라보레이션 어, 음식의 발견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강추!
잘 먹었습니다.